음, 우리 어머니가 어디 가셨나?
아이고, 효자들. 평일 일을 하는 동안에도 수시로 어머니 상황을 확인하세요.
네, 어머니. 집에 안 가셨어?
여기 왔어. 이제 내려가야지.
어, 하다가 너무 뜨거운데 저 돌아다니지 마시셔. 마, 마시, 예, 예,
예, 알았어. 너, 너도 뜨거운데 쉬어. 지금 쉬니?
예,
예, 알았어.
예. 맨날 뭐 밤에 이렇게 전화하고 그러면 뭐 다리 아프다, 허리 아프다, 어지럽다 이렇게 하시니까 너무 걱정되니까.
사남 이녀 중에 백여사가 유독 편하고 가깝게 느끼는 셋째 아들 문수 씨. 이들 모자 사이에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어요.
할머니한테 말, 이제 얘기 들은 건데요. 제가 이제 기관지 이제 그쪽이 안 좋아서 어렸을 때부터, 응? 거의 뭐 얘는 죽는다. 저희 어머니가 끌어안고 그때 뭐 젖도 잘 안 나오셨대요. 가마솥에 밥을 할 때 거기 밥 물이 흘러나오면은 어, 그 물을 받아서 저한테 이렇게 주셨다고 이렇게 저를, 저, 저를 어, 저, 저를 포기를 안 하셨다는 말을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인지 몰라도 제가 좀 어머니를 좀 좋아해요.
아들의 걱정에도 한참 동안이나 농사일에서 손을 떼지 못하는 백여사.
땀이 이렇게 죽겠네.
고부열전의 또 한 명의 주인공 며느리는 백여사 집에서 이십 분 떨어진 곳에 살아요. 아빠와 함께 놀러 갈 생각에 신나게 달력에 표시를 해놓은 아이들, 과연 약속 지켜졌을까요?
여기 사월달에 전주동물원 간다고 했는데 이때 못 갔어요. 거기 있나? 어, 삼월달도 유람선 계속 못하고 어, 춥다고. <laughs> 춥다고 계속 미뤘었거든. 왜냐면 유람선 타면 춥다고 오월달도 춥다고 하고 그러고 유월달에 이제 따뜻한 유월달 가자고 했거든.
아, 어떻게 많이 실망했겠다.
저희 가족끼리 놀러 간 적이 그 제가 봤을 때는 한 일 년에 한 번 애들이 그러더라고. 아빠, 이번 달에 뭐 할 거야? 응? 뭐 할까? 네. 어? 뭐, 뭐, 자기들 하고 싶은 거, 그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래, 비 안 오면은, 어? 어, 아빠가 까먹을지 모르니까 달력에다가 적어. 그러면은, 뭐, 뭐, 공 차는 날, 뭐, 응? 뭐 영화 보는 날, 뭐, 막 이렇게 적더라고요.
바다 가서 유람선도 타보고 갈매기한테 먹이도 줘요. 아빠랑 장기하고 나가서 같이 자전거 타고 싶어요.
저녁 무렵 서둘러서 저녁상을 차리는 백여사. 일을 많이 하셔서 배가 많이 고프셨나 봐요. 어머나 깜짝이야. 백여사 집으로 당당히 들어오는 이 남자 누구세요? 군침 돌만한 반찬들을 내놓으면서 챙겨주는 거예요.
글쎄, 이것도 먹어봐. 그거 맛있는 거요.
대답도 없는 묵뚝뚝한 이 남자의 정체는 백여사의 막내 아들이래요.
이 깍지 좀 줘버려도?
안 먹어.
참. 아이고, 목말라. 아이고, 목말라 죽겠네. 글쎄, 쌈 맛있지. 어제 성 막 겉절이였는데 먹을만 하더라, 막.
대화가 얼마 못 가 단절됩니다.
밥 없네. 아니, 저들 이제 조금 살다가 장가 갔어. 베트남으로. 그냥 헤어졌어.
그러면 뭐 하나 확인해야 된다고.
차려진 밥상을 받을 나이에 막내 아들을 챙기는 백여사.
그거, 그 방, 그렇게 하면 뭔지 미치서 자, 밥만 먹고 여기서 회사나 가고.
막내 아들의 식사를 챙기는 후에야 자신의 허기를 채우는 백여사. 미안한 마음이 들었나 자상한 남편이자 아버지로 가족들을 살뜰히 챙기는 문수 씨.
근데 우리가 주말만 집에 있자. 또 어머니 집에 또 가지 말고. 또 미나가 갔잖아.
어색한 기류가 흐르는 부부, 조심스럽게 어머니 얘기를 꺼내는 문수 씨.
그치? 어, 야, 이거 봐, 이거 엄마 이거 이거 줘봐.
응? 아까 어머니한테 전화 왔었더라?
응.
골치도 아프고 막 눈도 막 가려워서 죽겠어. 그래서 막 뜨거운 물이다 이렇게. 참 얘는 일 안, 일 안 하면 참 아, 저기 하겠다. 내가 심심한 게 그냥 조금씩 하는 거지 참.
왜 전화지? 오라 올 거냐 안 올 거냐 이렇게 전화해서나?
그렇지 뭐 또.
왜 안 오냐? 응, 오늘 너희들 올래 그랬어. 올래 올 거야 안 올 거야 그렇게 전화해 하려고 그랬다가.
보고 싶은가 보지 뭐 또.
응. 어이, 어이, 싫어? 안 할 거야.
사실 이미 어머니 집으로 가기로 마음먹은 문수 씨. 가나 씨는 남편 뜻에 따르기로 했는데 속마음은 어때요?
오늘은 진짜 같이 가고 싶고 여기저기도 놀러 다니고 싶고 그랬는데 신랑이 한국 남자들은 일하고 그러면 집에 쉬어야, 쉬는 날은 자고 일어나 자고 있어야 된다고 하고 또 다른 날 맨날 쉬다가 하고 일하고 그래도 보니까 제가 항상 남편 따라다니고 싶고 같이 있고 싶으니까 시댁 갈 때도 따라가고 싫은데도 따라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같은 시간에 백여사의 집인데요. 여기저기 쑤시지 않는 곳이 없으시대요.
안 그래. 아이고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나 죽어.
낮에는 일하는데 정신이 없어서 느끼지 못했던 고통이 찾아옵니다. 챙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일이 혼자 아픈 거죠.
호랑아 돼지라.
내일은 아들 가족이 찾아오는 일요일, 혹시 안 오는 거 아닐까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지만 괜히 미안한 마음에 억지로 잠을 청합니다.
야. 에이. 안 맞아. 안 맞아. 아니야, 너 맞잖아. 하나.
야, 선민아, 어떡하지? 할머니가 어? 응? 오라고 하는데?
아유, 약속은 또 지켜지지 않아요.
오늘 기대를 많이 했는데 못 가가지고 안 좋았어.
아빠의 뜻을 따라주는 착한 아이들, 과연 진짜 심정은 어떨까요?
엄마 차.
뭐 평소 같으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가요. 놀 것도 없고 할머니 집은 그래가지고 재미도 없어요.
결국 도착지는 백여사의 집. 얼마나 좋으신지 얼굴에 웃음이 떠나질 않으세요.
어제 저기 그 감나 밑에 깎으라 했는데 몰라 어찌. 아이고 그 또랑 그너가나 들어 좀 깎아라. 나 못 건너간다 했는데 몰라 얼마나 깎아나 가보도 안 했어 나 먹어서.
아들이 농사일을 도와주는 사이에 음식 준비가 한창인 시어머니와 며느리.
이제 뒤적거려봐. 살살 형이야 너 비누장가.
시어머니 잔소리는 점점 늘고
장갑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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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그랬어 여기 야. 그러면 그 살살 살살 여봐. 이빨 주면 안 되는 게 살살 그렇게 해봐.
시켜놓고는 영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이제 그 내가 알아서 해봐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내가 하잖아. 근데 저도 그거 불편해요. 어머니 저를 못 믿던 것 같은 거서 그거 저는 불편해요.
나는 그렇게 잔소리 안 하는 것 같은데 그 저들 저들 마음에는 많이 한 것 같으지.
며느리가 음식을 잘 못해요?
음, 잘 못 못해.
아이고, 뭘 이렇게 많이 차렸다 또?
뭐, 차리기는 못 차려. 그냥 있는 거다. 아유,
어머니 원래 이렇게 잘이잖아.
어? 야, 내가 좋아하는 깻잎이네.
뽑아놔 버리고 하나 남겼어.
며느리의 섭섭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유. 아들이 좋아하는 메뉴들로 밥상이 차려져요. 오로지 아들한테만 집중하는 시어머니. 점점 말을 잃어가는 며느리. 급기야 모자지간의 대화에 끼지도 못하고 소외됩니다. 서운함이 폭발하는 거예요, 며느리.
우리가 주말만 집에 있자. 또 어머니 집에 또 가지 말고. 또 미나가 가잖아. 나도 지금 감기 때문에 머리도 아프고 몸이 안 좋아. 쉬고 싶어. 내가 얘기했던 거 다 무시하는 거야. 내 말을 다 안 들어주는 거야. 얘기 다 해도 해도 말을 안 들어주고 말 들어주지 않으니까 저는 다 포기했어요. 얘기해도 소용없으니까 다시 말하고 싶지 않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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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제 그래도 그 입이 다 안 났네. 응, 왜?
할머니,
예. 얘도 예.
근데 왜 그 가까이 있는 작은 아빠 안 부르고 일 시킬 때 왜 아빠, 우리 아빠 불러요?
응. 응. 왜? 일 시킬 때까?
네.
언제 불러? 언제 불러?
아, 부르잖아요.
안 불러.
부르잖아요.
<laughs> 안 불러. 아빠 저기 소식 들으려고 그러지 내가. 답답한 게.
소식이요?
이 아빠 잘 있나 잘 없나.
음.
답답한 게 할머니가 하지.
조금 컸나 잘 따라다녔네. 이걸로는 오리는 그냥 잘 안 따라다니대. 저들 둘이만 집 있대. 지키는 게 오지 양중이는 이제 중학교 들어갔다 안 와. 모르지. 섭섭하지. 삼촌이 있는데 왜 아빠는 맨날 부르느냐고 그런 것 봐. <laughs>
그날 밤 심상치 않은 분위기의 부부.
맨날 할머니 집에 가고 아니면 집에 있고.
막 일을 막 이렇게 하는 건 거의 없잖아. 그냥 어머니하고 얘기해주고, 어?
자식이 단, 당신 하나만 있냐? 삼촌도 있고 아주버님도 있고.
근데, 응?
그리고 기분도 또 바쁘다고. 당신도 안 바쁘냐? 당신 가족 없어?
모임,
모든 거를 당신한테 맡겨놓은 것 같아.
하, 잠깐만, 알았어. 애들한테 뭐 좀 애들도 좀 놀아주고 저거 할 테니까.
우리한테 좀 관심 좀 받아달라는 거야. 지금 채, 채갔다고 결혼하고 가정을 만들어 가잖아요. 그래서 뭐 가족을 생각해야지. 가족한테 그 모든 걸 줘야지. 가족한테, 우리한테 애들한테 너무 신경 안 써주고. 저는 남편 싫어하지 않아요. 전 남편 좋아해요. 사랑해요. 저는 여기서 바라는 건 우리 신랑밖에 없어요.